네, 안녕하십니까. 한국수 정연환 부장이라고 합니다. 먼저 저희 시작하는 한국수 브랜드를 소개할 수 있게끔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공유 FC와 지금 이 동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께 감사함을 드립니다. 자, 그럼 맛을 담은 우리 한국수 일단 사업 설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회사는요, RS 코리아라고 합니다. RS 코리아인데 저희 모회사는 뉴 시스템이라고 원래 전국의 리조트, 스키장, 워터파크의 안쪽에 위치해 있는 식음시설하고 푸드코트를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그쪽에서 저희가 운영을 했던 노하우와 바탕을 한 저희 브랜드 한국수 음식을 접목을 해서 만든 브랜드가 한국수고요. 모회사의 FC 기업으로 발돋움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노력 중에 있습니다. 간단하게 저희 연혁을 살펴보면요. 2008년도부터는 뉴스템의 연혁이고요. 저희 RS 코리아 같은 경우에는 2014년도가 저희 11월 달이 저희가 오픈한 해이거든요. 이 RS 코리아라는 회사는 저희 같은 동문 세종 사이버대학교 외식창업 프랜차이즈과를 졸업한 저희 4명 동문이 뭉쳐서 만든 회사입니다. 이 회사는 처음에 이 보광 힐스파크라는 매장이 스키장이에요. 스키장이어서 11월 달이어서 겨울에 오픈을 했거든요. 저희가 한 100평이 넘는 매장을 직접 청소하고 인테리어하고 주방까지 설계하고 메뉴 구성을 해서 만든 매장이고, 그해 바로 12월 달에 2010년 12월 달에 하나리조트, 여기는 지금 수영장 매장입니다. 그 안쪽에 저희가 오픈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군데 매장을 발판 삼아서 일단 시범 운영을 하고 나서 2015년도 6월 달에 드디어 저희가 로드샵 1호점을 오픈하게 되는데, 저희가 여기에 이제 본점이라고 부르는 왕송호수점을 오픈하게 됩니다. 이곳에 뭐 와보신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상당히 외져 있습니다. <laughs> 외져 있어서 많은 분들이 왜 이곳에 오픈을 했느냐 참 많은 걱정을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희가 오픈 첫날에 6시간 만에 문을 닫았습니다. 특별히 광고하지 않았는데 너무 많으신 분들이 찾아주셔서 재료가 떨어져서 문을 닫았고, 그거를 이제 시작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가맹점을 오픈을 하게 되고요.
2016년도 10월 달에 롯데 MD들이 저희 모르게 왕송호수점을 찾아서 음식이랑 서비스 이런 것들을 평가한 다음에 부여 롯데 아울렛점에 저희가 입점하게 됩니다. 다행스럽게도. 그래서 지금 현재는 가장 최근에 오픈한 곳이 2017년도 6월 2일 날 저희가 갤러리아 수원점에 저희가 오픈을 했고요. 앞으로 이제 몇 군데 더 오픈할 예정이고, 2017년도 하반기 때는 저희가 이제 호주 쪽에 오픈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추구하는 목표가 한국을 넘어서 한국 국수의 맛의 기준은 어디? 한국수. 이렇게 만드는 게 저희 목표거든요. 그래서 드디어 그 목표를 위해서 하반기 때 열심히 달려갈 거고요. 지금 현재는 초평 본점은 이제 본격적인 저희가 가맹점을 진출하기 위해서 가맹 전환을 한 상태입니다. 상태고, 저희가 4월 달에 가맹 전환을 해서 지금 한 2개월 정도 지났고요. 점주님의 만족도는 상당히 높으신 편입니다. 그래서 현재는 다른 점, 이제 직영 1, 2, 3, 4, 5점까지 해서는 지금 잘 운영 중에 있고요. 저희가 지금 간단하게 저희 컨셉을 좀 더 편하게 보시기 위해서 동영상을 하나 준비했거든요. 잠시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저희가 이 한국수를 시작하게 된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희가 모기업이 원래 리조트를 운영하는 회사여서 전국을 자연스럽게 돌아다니게 되는데 다양한 이제 면 요리를 저희가 먹었거든요. 근데 저희가 알고 있는 면 요리라고 해봐야 저도 마찬가지고 뭐 잔치국수, 칼국수 뭐 이런 기본적인 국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전 진짜 많은 맛집들이 있고 정말 많은 국수들이 한국에 존재하더라. 근데 우리의 국수들이 이태리의 파스타나 일본의 우동, 그리고 라멘, 베트남의 쌀국수보다 저평가되어 있는 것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그런 부분 때문에 저희들이 제 고향에 있는 지역에 있는 음식들을 한데 모으면 어떨까 이런 생각으로 해서 저희들이 많은 자료와 많은 국수집을 기행을 하면서 레시피를 정립화 시켰어요. 그렇게 해서 만든 브랜드가 한국수이고요. 저희들은 이 브랜드를 만들었을 때 제일 걱정했던 부분이 뭐냐면, 다른 데들은 대부분 단일 메뉴로 많이 승부를 하죠. 그래서 저희들이 너무나 다양한 메뉴로 다 대표 메뉴이기 때문에 전국에서 잘 나간다는 다 대표 메뉴들을 다 모아놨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가 제일 고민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희들이 처음부터 프랜차이즈를 염두에 두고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저희들은 육수, 그 다음에 소스, 면 전부 다 OEM을 주기 시작합니다. OEM을 줘서 처음에는 물량이 상당히 많죠. 그래서 본점 하나만 가지고는 소화가 안 됐어요. 하지만 폐기를 하더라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생각으로 해서 만든 브랜드이고요. 저희 한국수 메뉴는 저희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매장이 4평부터 60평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도 좀 틀리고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들은 팔도에 있는 음식과 국수를 모은 브랜드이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현재는 저희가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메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정해져 있지만 그 지역에 맞는 음식을 선별해서 모듈화 시켜서 매장의 특성, 지역 이거를 저희가 생각을 해서 메뉴를 좀 넣고 있습니다. 현재 저희 메뉴 같은 경우에는요, 앞에 지역이 붙고 그 다음에 메뉴명이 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매핑, 이 지도를 저희가 일단 컨셉에 넣었기 때문에 누구나 조금 편하게 보실 수 있게끔 메뉴를, 그리고 이런 지역에 이런 국수가 있었구나를 알 수 있게끔 매핑화가 저희 컨셉입니다. 컨셉이고요. 일단은 저희 메뉴를 좀 더 편안하게 보시기 위해서 동영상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저희 메뉴가 다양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몇 가지 저희가 설명을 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메뉴 중에 한국수, 서울 한국수라는 메뉴는 저희 브랜드 국수로서 저희가 직접 개발한 국수입니다. 이 국수는 서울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깔끔한 맛을 형상화하고 있고요. 베이스는 멸치 육수로 해서 쑥갓의 향 그리고 고기를 함께 면과 싸 드시면은 아주 맛있는 국수입니다. 지금 어린이들한테 가장 인기가 많은 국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저희 메뉴 중에 넘버원 강릉 장칼국수가 있습니다. 첫맛은 칼칼하고 끝맛은 구수한 저희 장칼국수고요. 어디 전 지역에서 이 메뉴가 1등입니다. 1등이고요. 지금 보시면 부산 밀면 같은 경우에는 저희 대표가 아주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예요. 근데 레시피를 구할 수도 없고 가르쳐 주지도 않아서 저희가 직접 전수를 받아서 육수랑 장 이런 걸 전부 다 레시피화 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힘들게 만든 메뉴 중에 하나라 애착이 많이 가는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밥 요리 중에서는 벌교 꼬막 비빔밥이 가장 인기가 많거든요. 저희가 아끼지 않고 꼬막을 넣어드립니다. 그래서 손님들도 양에 한번 놀라시고 그 맛에 한번 놀라시는 아주 좋은 메뉴. 그래서 밥 중에는 저희가 전체적으로 따졌을 때는 한 3등 안에 드는 메뉴입니다. 이렇게 저희가 다양한 메뉴를 구성하고 있고요. 저희 인테리어 컨셉을 보시면 일단 저희 브랜드 로고 보시면 저희 한국수 로고는 기와 처마 끝 이걸 형상화해서 살짝 들려진 모양새예요. 그래서 한국의 미를 최대한 살렸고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컨셉은 모던과 전통 그리고 친환경적인 것을 저희가 모토로 하고 있고, 등은 한지 등을 이용해서 좀 은은하면서도 좀 편안한, 그리고 한국의 여백의 미를 활용해서 좀 널찍널찍하게 매장을 좀 뺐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저희는 그 매장마다 정중앙에 지도 메뉴판을 활용해서 고객들이 호기심도 가고, 아, 메뉴가 이런 게 있구나 그래서 정확하게 보실 수 있게끔. 그래서 저희가 한 2년 동안 왕송호수를 운영하면서 처음에 자기 지역 메뉴를 하나 찍으세요. 지도를 찍으시면 팔도 유람하듯이 한 바퀴 쫙 도시면서 다 드십니다. 그래서 저희 손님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야, 이 요리를 다 하면 맛이 다 괜찮냐? 근데 손님들은 평가는 다 괜찮다. <laughs> 네, 그래서 저희들 가맹점주님들도 대부분 뭐 음식은 일단은 뭐 저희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저희 거 다 드셔보시고 하신 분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놀라워하시는 게 이 많은 메뉴들이 한 주방에서 나오는 거가 어떻게 나오냐, 이게 제일 궁금해 하시는데, 일단 저희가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시간이 많이 걸렸던 겁니다. 2년 동안 거의 3년의 시간을 거기에 많이 할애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시다시피 독창적인 컨셉, 모든 이 팔도 음식을 한 자리에서 먹을 수 있다는 컨셉과, 그리고 저희들이 어린 손자부터 할아버지까지 3대가 와서 먹는 식당이에요. 그래서 할아버지가 편안하게 한턱 쏠 수 있는 그런 식당이라 그런 독특한 컨셉을 인해서 많이들 좋아하고 계시고요. 저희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부터 외식 프랜차이즈를 저희가 지향했기 때문에 물류를 동원 물류를 씁니다. 그래서 모든 식자재 처음에 소스라든지 면이라든지 재료들을 다 OEM 줘서 이 동원에 넣어놨기 때문에 편안하게 물건을 받으실 수 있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이 국수 조리는 라면보다 편안하다. 그래서 간편한 조리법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인건비의 절감을 가져올 수 있다. 그래서 안정적인 수익률을 올릴 수 있고요. 현재는 저희들이 매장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매장의 한국수의 브랜드보다는 매장의 매출을 위해서 지금 타겟팅을 잡고 마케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 저기 점주님들의 반응이 지금 괜찮고요. 저희 수익 분석을 보여드리면 이 자료는 기준이 뭐냐면 저희가 2년 동안 직접 운영한 왕송호수점의 매출을 분석한 자료입니다. 그래서 일단 평균 매출을 다 냈고요. 일단 4천만 원이라는 매출을 다 냈고, 그 다음에 재료비, 인건비, 임대료 이렇게 해서 수익률이 지금 평균 25% 나오고 있어요. 나오고 있고, 아시다시피 저희는 찬면도 있고 뜨거운 면도 있고 밥 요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애들이 좋아하는 떡갈비라는 메뉴도 있어요. 그래서 좀 사계절 내내 좀 고른 수익률을 가져와서 비용을 좀 관리하기가 편하다. 이게 좀 특징일 수 있고요. 저희 개설 비용을 보시면 현재는 저희가 가맹비 50%까지는 1,000만 원을 면제해드립니다. 면제해드리고 인테리어 비용은 저희가 평당 150, 그 다음에 교육비가 300인데요. 저희는 현재 그 세종사이버대학교하고 협약을 맺어서 아차산에 있는 저희 세종사이버대학교 학교에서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데 교육장이 두 군데입니다. 하나는 조리 실습실, 하나는 하생회를 할 수 있는 첨단 시설이 되어 있는 강의장. 거기서 이론과 실전 교육을 해서 일주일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간판, 주방식비, 의탁자 오픈 지원해서 15평 기준으로 해서 5,560만 원. 현재 5,560만 원이면 저희 한국수 세계, 한국 국수의 세계화에 동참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한국수는 앞으로도 많은 국수, 한국 국수를 세계에 알리려 노력하고 있고, 그보다 먼저 한국 사람들이 한국 국수를 사랑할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자, 한국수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는 반짝하는 계절성 메뉴, 옆가게와 똑같은 컨셉, 낮은 고객 재방문율 때문에 프랜차이즈가 성공하기 어렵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밤낮 아이템만 찾는다고 문제가 해결될까요? 50세의 직장인 송중기 씨는 요즘 밤잠을 이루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누구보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은퇴 후 마땅히 할 만한 프랜차이즈 아이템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우연히 김 과장의 소개로 한국수를 알게 되었습니다. 송중기 씨는 요즘 신이 났습니다. K-팝에 힘입어 전 세계로 뻗어나갈 한국수를 운영할 생각을 하니 말입니다.
이것은 마치 한국 가수 싸이가 전 세계적인 스타가 된 것과 똑같습니다. 한국의 혼이 담긴 싸이 노래를 듣고 나면 K-팝 팬이 되듯 한국의 맛이 담긴 한국수를 먹고 나면 K-food 팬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이 있죠. 한국 노래는 싸이에게, 한국 음식은 한국수와 함께. 지금 한국수를 만나보시지 않으시겠어요?
저 동영상 잘 봤고요.
네.
저희가 이거 동영상 본 내용에 관련해 가지고 몇 가지 질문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일단 첫 번째 질문이 인력 운영 부분인데 그 간편한 조리법 그리고 낮은 인건비를 지향한다고 하셨는데 그런데 보니까 저 자료를 보니까 인건 비율이 25%였단 말이에요.
네.
그랬을 경우에는 경쟁력이나 매력이 좀 낮아 보이고 그리고 말씀하셨던 이런 부분들하고는 약간 상충되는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은데 이에 대해서 의견이나 예,
네, 저희가 지금 원래 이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자료는 직영점 기준으로 된 자료이기 때문에 직접 운영하시게 되면 인건비는 좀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인건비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어요. 특히 부회점 같은 경우에는 자동 면 삶기 기계를 추가를 해서 한 명이라도 더 줄어서 주방이 운영 효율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그리고 주방 그 시설에 대한 부분을 저희가 동선 같은 걸 저희가 좀 많이 줄여가지고 좀 더 인건비 부분을 줄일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예, 답변 감사드리고요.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메뉴 운영 영역에서 그 뭐 팔도 음식을 메뉴 모듈화 방식으로 운영하신다고 하셨는데 그랬을 경우에 상권별 매장별 메뉴 구성을 달리 하시는지 그리고 지역별로 호불호가 있을 수가 있다고 보거든요. 메뉴에 따라서. 그랬을 경우에는 그 지역에서는 그 메뉴를 빼고 운영하시는지 그 상권별로 어떻게 운영하시는지. 예.
네, 일단은 지역마다 맛들이 좀 차이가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한 예를 들면 저희 지금 울산점 같은 경우에는 부산 메뉴, 특히 이제 돼지국밥집이 저희보다 훨씬 저렴한 가격에 계속 한 다리 건너면 있는 그런 구조예요. 그래서 일단 돼지국밥은 저희가 뺐고요. 그래서 대구 육개장을 넣어서 메뉴를 구성해드렸고, 현재 저희는 사이드 지금 갖고 있는 메뉴 외에도 한 30가지 정도의 메뉴를 다 만들어 놨기 때문에 그 지역에 맞게끔, 특성에 맞게끔, 그리고 연령에 맞게끔 메뉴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별로 호불호가 있는 메뉴가 있긴 한데 저희들이 보니까 지역별로 top 메뉴들이 정해져 있긴 해요. 저희가 지금 A 메뉴 같은 경우에는 지역에 상관없이 항상 1, 2, 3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저희가 분석을 통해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메뉴를 빼고 이제 다른 메뉴들은 조금씩 조금씩 수정을 하는 걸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셨던 분이 메뉴 모듈화 그 방식이라는 거죠.
네, 예, 맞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점포 개설 영역에서 초기 오픈할 때 오픈 지원 관련해서 비용이 380만 원이 책정돼 있던데 어떤 비용이 포함된 걸까요?
지금 현재 380만 원에는요, 저희 포스기가 포함돼서 금액이 좀 커 보이실 수 있는데, 포스는 뭐 만약에 임대가 가능하다 그러면 비용이 좀 줄어드실 거고, 분할 납부가 가능하시다 그러면 비용이 좀 줄어들 겁니다. 그리고 유니폼이라든지 각종 기자재들, 오픈에 필요한 기자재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일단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오픈할 때 마케팅 비용이 일부 포함되어 있어서 좀 높게 보이실 수는 있어요. 네, 근데 하지만 오픈할 때 마케팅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비용이 좀 포함되어 있는 점, 네, 점주님이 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답변 잘 들었고요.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희 한국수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지금 시작하는 기업이지만 여러분들이 많이 힘이 되어 주신다면 저희 국수가 세계화되는데 커다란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